자, 오늘은 이 생머가 예고한 대로 가을 할인 2탄을 들고 왔다. 지난 영상에도 띵작 게임들이 넘쳐났는데 오늘은 특별히 보물찾기 마냥 라인업 곳곳에 90% 게이득 할인들을 살포해놨으니 우리 겜돌이들 영상 끝까지 눈 크게 뜨고 집중하자. 바로 가겠다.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헬다이버즈 2다. 헬다이버즈 2는 2015년 이후 무려 9년 만에 후속작으로 돌아왔는데 quarter view 시점이었던 전작과 달리 3인칭 시점으로 변화하며 보다 쩌는 몰입도를 맛볼 수 있다. 게임은 멀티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어 무엇보다 팀원들 간의 협동이 가장 핵심이며 각종 총기들을 이용해 벌레 새끼들을 퇴치하면 된다. 가격은 20% 할인하여 35,840원. 헬다이버즈 2는 출시 당시 엄청난 인기에도 불구하고 쓸데없는 유저들과의 기싸움, 개노다 패치로 나락을 갔는데 현재는 다행히 정상화에 들어가 큰 문제없이 즐길 수 있다. 두 번째 게임 사이버펑크 2077이다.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이버펑크 감성에 충실한 게임으로 현재 역대 최저가인 55% 할인하여 29,700원에 get할 수 있다. 겜돌이들은 주인공 V가 되어 여러 사건들을 마주하게 되는데 사펑 2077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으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이야기를 감상할 수 있다. 더불어 각종 무기, 신체 개조, 스킬까지 겜돌이들은 다양한 조합을 활용해 화끈한 액션을 체험할 수 있다. 특히 작년에 출시한 확장판도 준내게 맛돌이인데 이왕 구매를 결심했다면 본편과 확장팩을 묶은 패키지를 구매하자. 세 번째 게임 페르소나 3 리로드다. 2006년에 출시된 페르소나 3의 리메이크 버전으로 현재 50% 할인하여 39,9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. 주인공은 낮에는 평범한 학생이지만 밤이 되면 특별 과외활동부로 활약하게 되는데 페르소나라는 마음의 능력을 각성하여 악마들을 참교육하면 된다. 이 게임은 이와 같이 학생과 악마 사냥꾼을 넘나들며 여러 동료들을 만나게 되고 이들과 관계를 쌓는 과정에서 각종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. 페르소나 덕후라면 요 리로드 생머가 적극 추천하는데 뉴비들은 현재 할인 중인 페르소나 5로 입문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. 네 번째 게임 메이드 오브 더 데드다. 어여쁜 미소녀들이 잔뜩 등장하는 게임으로 현재 30% 할인하여 15,050원에 구매 가능하다. 메이드 오브 더 데드는 뱀서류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신사 게임은 아니지만 여러 서비스 씬을 제공하고 있어 예열용으로 준내게 안성맞춤인 게임이다. 일단 썸네일부터 요 일러스트들 한번 봐봐. 어때요? 스팀으로 달려가야겠지? 다섯 번째 게임 오크 머스트 다이 3다. 몰려오는 오크들로부터 타워를 수호하는 게임으로 현재 역대 최저가인 90% 할인하여 3,100원에 구매 가능하다. 겜돌이들은 스테이지마다 달려드는 오크들을 막으면 되는데 게임 초반에는 직접 몸으로 뛰어다녀야 하지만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각종 함정들을 get할 수 있다. 오크들에게 슬로우를 걸거나 천장에서 레이저를 쏘는 등 오크들이 오는 길목 곳곳에 함정을 설치하여 요놈들을 농락하면 된다. 일반적인 디펜스 게임들은 안정기가 찾아오면 게임이 급격하게 지루해지는데 오크 머스트 다이 3의 경우 다양한 무기와 함정들로 꾸준히 몰입도 있게 즐길 수 있다. 여섯 번째 게임 슬라임 랜처다. 깜찍한 슬라임들을 수집할 수 있는 슈팅 게임으로 현재 90% 할인하여 2,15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. 플레이어는 특수한 능력을 가진 총을 활용해 슬라임들을 마구마구 수집하면 되는데 요놈들을 육성하여 필요한 자원을 얻을 수 있으며 상점에 팔아 돈도 벌 수 있다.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쉬운 난이도로 누구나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자 건설, 농사, 육성 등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다. 특히 출시 후 처음으로 90%를 때리고 있으니 일단 무지성 구매를 하는 것을 추천한다. 일곱 번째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이다. 스타워즈 IP로 제작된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현재 90% 할인하여 4,400원에 구매 가능하다. 오더의 몰락은 스타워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광선검과 포스를 전투에 잘 녹여내고 있는데 여기에 체감 게이지와 패링 시스템 등 세키로와 유사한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다. 이 밖에도 행성을 탐험하거나 각종 퍼즐을 푸는 등 오더의 몰락은 여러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준수한 난이도로 소울류 뉴비들에게 적극 추천한다. 여덟 번째 게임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다. 띵작 생존 게임 더 포레스트의 후속작으로 현재 45% 할인하여 17,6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. 겜덕들은 나홀로 무인도에서 생존하면 되는데 무시무시한 식인종들이 겜덕들을 반겨주고 있을 것이다. 식인종을 뚜까패기 위해 무기를 제작하고 집을 짓는 등 이 게임은 다양한 생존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으며 멀티플레이도 제공하고 있다. 특히 이 생머처럼 쫄보새끼인 겜돌이들 식인종들 왁구가 준내게 살벌하니 꼭 친구와 함께 즐겨보도록 하자. 아홉 번째 게임 Middle-earth: Shadow of War Definitive Edition이다. 반지의 제왕 찐팬들을 위한 액션 RPG 게임으로 현재 90% 할인하여 6,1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 상품에는 게임 내 모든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다. 섀도우 오브 워는 전작보다 발전된 전투로 호평을 받았는데 무작정 적에게 돌진해 맞다이를 뜨거나 은밀히 뒤를 잡아 암살하는 등 다양한 방식의 전투를 즐길 수 있다. 더불어 이 게임은 전투 이외에도 공성전, 보스전, 오크 육성 등 쏟아지는 콘텐츠를 질릴 틈 없이 게임으로 즐길 수 있다. 10번째 게임 다키스트 던전이다. 영웅들과 함께 던전을 탐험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현재 92% 할인하여 2,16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. 다키스트 던전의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전투를 통해 자신의 영웅들을 육성하고 몹을 잡고 얻은 골드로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다. 특히 이 게임은 난이도가 매운 편으로 극한의 뇌지컬, 즉 짱구를 오지게 굴려야만 클리어 가능하며 동시에 빡종이 마려운 운빨 요소도 맛볼 수 있다. 11번째 게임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다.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하면 그동안 이 생머가 할인 때 수없이 소개했는데 이번 가을 할인에 갑작스레 90% 할인을 때려 호다닥 물어왔다. 겜돌이들은 오픈 월드를 필두로 맵 곳곳을 탐험하고 고대 그리스를 진하게 맛볼 수 있으며 전작 대비 화끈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. 가격은 90% 할인하여 6,500원. 유비게임 특 매번 계절 축제에서만 할인율을 펌핑하고 있으니 혹시 오디세이 맛 모르는 겜돌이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. 12번째 게임 포탈 나이츠다. 마쿠와 같은 블록 디자인 특징인 RPG 게임으로 현재 역대 최저가인 90% 할인하여 2,100원에 구매 가능하다. 플레이어는 전사, 법사, 도적 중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픽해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 파밍, 건설과 같은 생존 콘텐츠를 필두로 흥미진진한 던전을 맛볼 수 있다. 각종 던전을 탐험하며 몹을 잡고 캐릭터를 육성시킨 후에는 여러 보스몹들도 뚜까팰 수 있다. 특히 포탈나이츠는 멀티가 맞돌이인데 이번 개해자 할인을 이용해 친구들과 즐겨보자. 13번째 게임 드래곤 퀘스트 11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다. 전설의 JRPG 드래곤 퀘스트의 최신 타이틀 11을 현재 50% 할인하여 24,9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 상품에는 게임 내 모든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다. 주인공은 마왕을 쓰러뜨리기 위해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이 게임의 핵심은 개성 넘치는 동료들에 있다. 여행 도중 만난 동료들을 활용해 다양한 스타일의 전투를 경험할 수 있고 연계기를 통해 화끈한 궁극기도 맛볼 수 있다. 혹시 드래곤 퀘스트를 잘 모르더라도 입문하는데 전혀 문제없으니 걱정 말고 띵작의 최신 타이틀을 즐겨보자. 14번째 게임 다이슨 스피어 프로그램이다. 새티스팩토리와 같은 대규모 공장을 경영하는 게임으로 현재 20% 할인하여 16,400원에 구매 가능하다. 겜돌이들은 만능 로봇 이카루스를 타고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자원을 파밍하여 필요한 시설들을 건설하고 요놈을 활용해 자동화 공장을 확장해 나가면 된다. 이 게임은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만큼 수많은 행성과 다양한 자원들을 제공하고 있어 자신에게 필요한 행성을 찾아 탐험하고 이곳을 발전시키는 재미를 체험할 수 있다. 현재 얼리 액세스로 제공하고 있지만 빵빵한 콘텐츠로 공장 덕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검색을 통해 한글 유저 패치도 구할 수 있다. 15번째 게임 갓 이터 3다. 갓 이터 3는 몬헌 시리즈와 같은 헌팅 액션에 씹덕 감성을 첨가한 게임으로 현재 90% 할인하여 5,480원에 구매 가능하다. 이 게임에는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하는데 겜덕들은 요놈들을 활용해 화려하고 빠른 액션을 경험할 수 있다. 앞서 언급한 몬헌과 비교하면 묵직한 한방이 적은 편이고 무기와 아이템 등 게임의 디테일이 떨어지지만 쉬운 난이도와 저렴한 가격으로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다. 16번째 게임 파 크라이 5다. 유비소프트를 대표하는 시리즈 중 하나인 파 크라이 5를 현재 90% 할인하여 6,500원에 구매 가능하다. 겜돌이들은 마을에 새롭게 부임한 보안관으로 사이비 광신도들과 맞서 싸우게 되는데 아무리 주인공 버프를 받아도 다구리 앞에 장사 없듯이 납치와 탈출을 반복하게 될 것이다. 파 크라이 5는 이처럼 또비식 전개 방식을 경험할 수 있지만 개성 넘치는 광신도들과 박진감 넘치는 전투로 물리지 않고 게임을 이어나갈 수 있다. 17번째 게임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다. 소라게가 주인공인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현재 34% 할인하여 21,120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. 겜덕들은 자신의 집을 되찾기 위해 드넓은 바닷속을 탐험하면 되는데 인간들이 버린 쓰레기를 활용하여 적들과 싸우면 된다. 깡통에 몸을 숨기고 포크로 적을 찌르는 등 겜덕들은 다양한 무기들을 활용하여 회피와 반격을 맛볼 수 있으며 포인트를 모아 스킬들도 해금할 수 있다. 이처럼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는 여타 소울류 대비 캐주얼한 그래픽, 유머들을 만나볼 수 있고 새로운 장비를 탐색하는 재미도 경험할 수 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게임 매스 이펙트 레전더리 에디션이다. 매스 이펙트의 모든 것을 맛볼 수 있는 패키지 상품으로 그래픽과 편의성이 개선된 리마스터 버전이다. 매스 이펙트는 방대한 우주를 탐험하며 여러 동료들을 만나게 되는데 플레이어는 요놈들을 육성하는 재미와 각종 선택지로 높은 자유도를 맛볼 수 있다. 가격은 역대 최저가인 92% 할인하여 5,280원. 요즘 게임들과 비교하면 그래픽이 조금 올드할 수 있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고 찐득하게 즐길 RPG 게임을 찾고 있다면 추천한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맛돌이 가을 할인을 알아봤다. 이 생머도 라인업을 조사하며 지갑이 탈탈 털리고 있는데 부디 우리 겜돌이들 마음을 훔친 게임이 있기를 희망한다.